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6개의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라인 함수 6개를 사용해서 라인 6개를 그리고 있고요. 자, 이때 이전 예제와 다른 점은 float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실수값을 3개의 변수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자, x1은 50.5, x2는 250.5, y는 100.5라는 실수값을 각각 저장하고 있고 이 값을 라인 함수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float는 실수인데 예를 들어서 float 대신에 int로 바꾸었다라고 가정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해서 실수값은 반드시 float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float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실수값을 변수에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요. 자, 그러면 float에서는 정수를 사용할 수 있느냐? 자, 여기서는 정수를 사용하더라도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내부적으로 정수 50은 50.0이라는 실수로 바뀌어서 변수에 저장되기 때문에 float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실수값을 저장할 때 정수값으로 초기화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